안녕하세요. 따단홍쌤입니다. 네, 오늘도 박수 놀이 함께 만들어 보기 할 건데요. 오늘은 동물 박수입니다. 자, 동물 박수, 각 동물의 특징들을 좀 잘 알아야 되겠지요. 각 동물의 울음소리라든지 혹은 그 동물의 어떤 움직임을 표현하는 어떤 단어라든지 이런 것들, 움직임들 잘 생각해 보면서 함께 나눔해 보도록 할게요. 어, 고양이와 쥐, 우리가 고양이 울음소리 어떻게 내지요? 음, 야옹 야옹 이렇게 내지요. 쥐는 우리가 찍찍찍찍 이렇게 소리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이 야옹 야옹의 움직임, 찍찍찍찍의 이 그 소리를 어떻게 움직임, 동작으로 만들어 보기를 할까요? 예, 뭐 야옹 야옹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또 아이들이 뭐 이렇게 그 고양이 수염 이렇게 그려서 야옹 야옹 이렇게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현장에서 대상들이 어떻게 동작을, 이 단어를 동작으로 만들어 봐요 이렇게 표현하는지 잘 보시고 아, 들어주시면서 정리 다시 한번 해서 나눔 해봐 주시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이렇게 고양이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럼 쥐는 어떻게 할까요? 쥐는 애들이 이제 앞니가 이렇게 그 쥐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찍찍찍찍 이렇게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아, 고양이는 이렇게, 쥐는 이렇게 해서 한번 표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양이와 쥐 박수 이렇게 갈 거예요. 야옹 야옹 짝짝 찍찍찍찍 짝짝 야옹 짝 찍찍 짝 야옹 찍찍 짝짝. 예, 이렇게 한번 가볼 거고요. 자, 어, 고양이와 쥐 말고 또, 아, 우리 그 황소와 개구리, 이제 그 봄이라 개구리 이야기 참 많이 하지요. 그래서 어, 제 유튜브에 따로 황소와 개구리, 엄마 개구리, 아기 개구리 이 이야기를 구연으로 이렇게 올려놓은 것도 있는데요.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손유희, 예를 들어서 소, 어, 음메, 음메 하지요. 소, 음메, 음메 소를 어, 이제 동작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해볼까? 거의 아이들이 얘기하는 게 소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음메, 음메, 짝, 짝 이제 아이들이랑 만들어 봤어요. 그럼 개구리 어떻게 개굴, 개굴 하는 동작을 어떻게 표현할까 그랬더니 개구리 하면 이제 큰 눈이 약간 이렇게 나온 눈이 특징이죠. 저랑 좀 닮긴 했는데, 자, 이렇게 큰 눈을 이렇게 나온 눈을 표현해서 개굴 개굴 짝짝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음메 음메 짝짝, 개굴 개굴 짝짝, 음메 짝 개굴 짝, 음메 개굴 짝짝 해서 박수 한번 정리해서 아이들이랑 또 나눔해 볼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소리로 내는 뭐 고양이 야옹, 쥐 찍찍 혹은 소음매 또 개구리, 개굴 개굴 이렇게 의성어, 그 동물들이 내는 울음소리로 이렇게 해볼 수도 있고요. 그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움직임 가지고도 해볼 수 있겠지요. 우리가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에서 토끼는 어떻게 그 움직임을 우리가 소리로 표현을 하죠? 토끼는 아 움직임이 깡충깡충 이렇게 하지요. 거북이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엉금엉금 하지요. 예. 그래서 깡충 깡충 짝짝, 엉금엉금 짝짝, 깡충 짝, 엉금 짝, 깡충 엉금 짝짝 이렇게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떤 정해진 동작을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이 소리는 어떤 동작으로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소리 내보기를 해볼까. 그래서 대상들이 생각한 것들을 반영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 봐 주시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의성어 또 혹은 의태어로 이렇게 표현하는 박수, 동물 박수 놀이 해봤고요. 이걸 섞을 수도 있겠지요. 예를 들자면 강아지가 멍멍해요. 근데 주인이 강아지가 예뻐서 이제 쓰담쓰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멍멍 멍멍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애들이 거의 이렇게 예, 헥헥헥 뭐 혀를 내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멍멍 멍멍 짝짝 해요. 그럼 쓰담쓰담은 예, 쓰담 쓰담 짝짝, 멍멍 짝 쓰담 짝, 멍멍 쓰담 짝짝 이렇게도 만들어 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의성어와 의태어를 섞어서도 이렇게 그 만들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동물 박수 이 그 손유희 놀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상들과 나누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요. 그래서 각 동물의 그 특징이나 울음소리, 또 몸짓이 어떤지, 또 그 소리를 어떻게 몸사인 동작으로 만들지 이런 것들을 함께 정리해서 나눔해 보시면 굉장히 다양하게 폭넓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동물 박수였습니다.